갑자기 갓길로 대라. 차를 정지를 시켜야 된다. 얼른 대고 시동을 껐다가 조금 더 다시 켰더니 이제 주황 경고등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주행하고 센터 들어가야지 했는데 기름 넣고 나니까 그게 사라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었다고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제 어드바이저한테 보여줬더니 글쎄요, 지금은 괜찮으시죠?
네.
그래서 괜찮아요. 그럼 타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벤츠 S580 마이바흐 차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면서 자기소개 그리고 차량 소개 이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안양에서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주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S580 마이바흐 지금 운영 중입니다.
탄지는 얼마나 됐나요?
제가 이거를 4월 30일 날 받았어요. 지금까지 지금 3개월 넘었죠? 4개월 차 돼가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타셨나요?
지금 이제 10,000km 5일 가려고 센터 예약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차량을 데일리로 타시는군요.
그쵸?
그러면 이 차량 금액 얘기 시작해 볼게요.
예, 차량 가격은 그 eActive Body Control이라는 게 빠져 있는 거고요. 그건 옵션을 추가를 하는 건데 2억 7,100 나와요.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기본 할인 좀 받고 취득세, 등록세, 뭐 공채비용 뭐 이런 거 해갖고 1,800 정도 들어가고 해서 2억 8천 한 4, 500 정도? 예, 그 정도 차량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억 8,400이요.
예,
구매는 어떤 방법으로 하셨나요?
저는 리스로 하고 있습니다.
선납 조건 몇 프로 하셨나요?
선납 제로, 잔존 40 잡고 5년 이제 60개월 해놨고요.
월납입금 얼마씩 나오나요?
그리고 월 납입금은 이제 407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407만 원이요.
예.
그러면 보험료는 얼마 나오나요?
보험료는 제가 이제 1년 다니다 보니까 원래 거를 타다가 이걸로 이제 갈아탄 상태라 아직은 정확한 보험료는 아닌데 440만 원 나왔더라고요.
운전 경력이 상당히 되셨을 텐데도.
그쵸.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연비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보통 쉬는 날 아들이랑 같이 여행을 많이 다니는데 고속도로 주행으로 한다고 하면은 80리터 기름 넣었을 때 거의 한 뭐 980km, 거의 한 11, 12 이 정도 넘어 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데일리를 출퇴근할 때 고속도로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일반 도로 가다서다 하면 500km 정도 전후 6, 7km 정도, 많이 나올 땐 8km 정도까지도 나오는 것 같은데 평균 잡아서 보면 한 8, 9km 정도 되지 않을까요?
네.
바로 전에 탔던 모델이 내비게이터예요. long body 모델을 직수로 해서 탔었는데 그거는 일반유가 들어가요. 일반유가 들어가는데 100리터고, 그래서 요거는 고급유를 넣어야 돼서 기름값이 앞으로 많이 나오겠다 생각했거든요.
네. 더 늘겠구나 했구나.
예, 그런데 훨씬 적어요.
효율적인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쵸.
네. 그러면 이 차량 장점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만 해도 이 운전하는 과정에서 보통 차들은 라인을 딱 잡아가 자기가 이렇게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일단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편안해요. 주행 보조 장치들이나 이런 편의사항들이 너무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원래 이제 타던 게 이제 SUV 중에서 풀 사이즈를 타다 보니까 시야가 굉장히 넓었었거든요.
네. 네.
높고 넓고.
음.
그래서 사실 세단을 뽑으면서 좀 걱정은 했는데 이 차는 그런 거를 다 좀 만회할 정도로 상당히 편안하게 운전하는데 너무 좋습니다.
음.
그래서 편의사항에 있어가지고 압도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ambient light나 이런 부분들도 겉에도 검은데 속에도 검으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이게 ambient light가 딱 이게 보조가 돼주니까 디자인적으로도 멋지고 야간에도 또 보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음. 과하지 않고 우아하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쵸, 우아하다고 표현하면 좋죠.
그러면 장점 또 어떤 거 있을까요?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MBUX 시스템 자체에 대한 부분인데, 뭐 이거에 대해서 뭐 호불호도 갈리고 버튼식이 직관적이라서 좋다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걸로 이제 선루프 열리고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편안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단은 외부에서 보이는 하차감이라고 하죠.
네. 아. <laughs>
<laughs> 그런 부분도 무시를 못하고, 제가 맨날 SUV만 타다 보니까 와이프도 이제 좀 이제 세단을 좀 타라, <laughs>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가족들한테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음.
원래 이제 타던 차 자꾸 얘기를 하는데 이제 풀 사이즈다 보니까 굉장히 넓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제가 아들이 둘입니다.
네.
굉장히 <laughs> 차에서 이제 막 온갖 난동들을 피우는데, 그런 데 있어가지고 이 차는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편안하게 타고 다닐 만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네. 음. 뒷자리에서 아이들 뛰어놀겠어요.
안전을 위해서는 원래 그러면 안 되지만 장거리 가다 보면 답답해서 막 몸부림칠 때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이제 아무래도 좁은 차보다는 좀 더 낫죠.
네. 뒷자리가 정말 멀리 있어요.
근데 이제 장점이긴 하는데, 넓은 게 장점인데 단점은 뒤에서 뭐 이렇게 휴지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좀 달라 그럴 때 키가 크신 분들은 이제 서우토반님처럼 이렇게 사이즈가 되시는 분들은 좋은데, 저처럼 짧은 사람들은 조금 좀 애로사항이 좀 있지 않나.
네네. 네. 네. 아. <laughs> 아, <laughs> 이게 신체 조건에 따라서 장점이 될지 단점이 될지 달라지네요.
예. 그러니까요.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근데 저 정도 거리면은 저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너무 멀리 있어서 저도 벨트까지 풀고 이렇게 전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면 또 장점 어떤 거 있을까요?
사실은 뭐 디자인이나 이런 편의사항이 벤츠는 다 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차선 잡아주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테슬라까지는 타보진 않았는데 솔직히 이 정도까지 해준다라고 하면 굳이 뭐 자율주행이 꼭 이렇게 100% 되지 않아도 너무 좋지 않나.
네.
그래서 장거리 운행할 때 피로도가 반 이하로 줄어든 것 같아요. 보통 분들이 보면 놀랄 정도로 저는 좀 타고 다니는데 하루에 해남 왕복한다든가 목포를 왕복한다든가 강원, 새벽에 가갖고 이제 밤늦게 오고 이러는데, 그렇게 다녀도 심지어 가서 뭐 쉬는 게 아니라 뭐 산을 탄다든가 이렇게 이제 육체적으로 많이 좀 에너지를 소비하고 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제 편안한 거예요.
네. 네. 당일치기로요? 어휴. 네. 네.
애들이랑 갈 때도 조금 이제 안정적이죠, 아무래도.
네. 음.
아빠가 막 졸고 막 이러는 <laughs> 그런 상황이 없으니까.
네. 아, 이게 가는데 피곤하지 않으니까 가서 이제 체력이 남아있는 거군요.
그쵸, 그쵸.
그럼 장점 또 있을까요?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하이 빔 켜는 거예요. Auto light라고 하죠. 전조등을 켜놓으면 처음에는 운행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가 안 켰는데 하이 빔이 <laughs> 켜지는 거예요. 앞에 차한테 미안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껐단 말이에요.
네.
그때 또 금방 켜져요.
네.
그래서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했는데 그게 이제 앞차한테 영향이 안 가게 그 부분을 빼고 이렇게 비춰주는 기능인 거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몰랐는데 그 나중에는 이제 마음 편안하게 가다가 하이 빔이 켜지면 아, 얘가 이제 기술 들어가는구나.
음, 아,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뭐 논두렁길이나 이런 데를 가면 정말 와, 이게 이렇게까지 밝게 편안하게 갈 수 있나?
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
음, 라이트도 밝고 스마트하고. 그럼 장점 또 있을까요?
사람들 보행자나 인식을 못할 때가 있어요. 사실 횡단보도 근처에 사람이 있다든가 이런 거 인식 못해 그 사람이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럴 때마다 딱 이제 보행자 주의하라고 바로 알림이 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도 또 이제 안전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음, 또 자랑할 만한 거 있을까요?
차 길이만 따지고 보면은 이게 5m 50 가까이 되는 차라 크게 크게 돌고 주차도 조금 조심하고 이렇게 운전을 해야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 차는 이제 뒷바퀴가 돌아가잖아요.
네.
뭐 10도 이렇게 돌아간다고 하는데 실제로 뭐 재보진 않았지만 굉장히 편하네요. 일단 주차할 때 공간도 그렇고 유턴할 때 왕복 2차로 정도 되는 길들 이런 데서도 왔다 갔다 그래서 와리가리라고 하는, 예, 그런 걸 하지 않아도 다 돌아가요.
음, <laughs> 네네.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계곡길을 한번 갔었는데 강원도 인제 아침가리 계곡이라고, 거기에 주차장이 굉장히 협소하거든요. 거기서 돌려 나오는데 거기 주차 이렇게 안내 하시는 분이 오 하는데 차가 그냥 쓱 나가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좀 긁거나 이럴 위험이 굉장히 적다.
네.
그런 거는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길이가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rear axle이 있으니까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쵸.
자, 그러면 또 장점 또 있나요?
저도 이제 항상 운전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들내미를 태우고 제가 맨날 기사노릇 타고는 있지만, 그래도 이제 저도 이제 한 잔 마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디 뭐 학회라든가 아니면 이제 뭐 강의를 가거나 할 때가 있어요.
<laughs> 네.
그럴 때는 이제 운전해 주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이제 뒤에 타거든요.
네. 음,
그때는 이제 지상 천국이죠. 쇼퍼 모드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완전 편안하게 한숨 자면서 갈 수 있는 정도, 그런 장점이 사실은 마이바흐에서 제일 큰 매력 아닌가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단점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마이바흐의 단점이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벤츠의 좀 단점 같아요.
네.
저는 사실 벤츠를 계속 타왔던 사람은 아니고 다른 여러 메이커들 차를 계속 타왔는데 중국으로 뭐 공장이 뭐 가고 뭐 이래서 그렇다는 얘기는 있지만, 여기 지금 이 화면만 해도 이렇게 손을 대보면요, 여기가 날카로워요. 여기에 바지 단이 약간 뜯어진 적이 있거든요.
아, 여기에 걸려서요?
예, 그래서 이게 어떤 영상에서는 여기다 뭐 소세지를 잘랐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
<laughs> 이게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이제 AS를 받기로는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아쉬운 거죠.
음,
어떻게 보면은 메이커에서 최고가의, 물론 이제 뭐 S680 마이바흐도 있긴 하지만 거기서 이런 문제가 생겨서 한다는 자체가 조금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전체 다 바뀌어가지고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렇긴 하지만 센터에서 그 어드바이저 분들의 전문성, 이게 어드바이저라는 이름 들으면 사실 우리는 그냥 센터 직원 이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어드바이저 하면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런데 실제로 얘기를 해보면 그냥 일반 자동차 정비업소에서도 얘기하는 수준보다 더 잘 모른다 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음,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은 장점으로 꼽는 것 중에서 하나가 뭐 HUD 그 증강현실 뭐 이런 건데, 사실 그게 조금 더 단점인 것 같아요. 조금 너무 산만한 부분들이 있고, 당장 앞에서 꺾어야 되는데 우측으로 두 개로 가는 길이 있다라고 치면 둘 중에서 앞에 건지 뒤에 건지가 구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혼란이 있을 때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고, 고급유 찾는 것 자체가 저는 이제 경기도에 거주를 하니까 찾기가 쉬운데 조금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오거나 이러면 너무 찾기 힘든 거예요. <laughs> 가끔 좀 당황할 때가 좀 있었는데 그런 아쉬움 정도 있고, 가끔가다 이제 주차를 해놓으면 저는 상관없는데 옆에 분들이 너무 이렇게 벌려서 부담스러우셨나 봐요.
네. 음.
그래서 그럴 때 조금 미안한 것도 조금 좀 있는 건 있어요, 아무래도.
아, 그쵸. 아,
다음에 수납 공간이 너무 없어요. 뒤에다 던져놓으면 되는 거긴 하는데, 그래도 기왕이면은 뽑은 지 아직 1년도 안 됐는데 좀 아껴서 좀 쓰고는 싶으니까 컵홀더도 딱 두 개 있는데 하나 핸드폰 거치대를 놓고 나니까 나머지는 뭐 놓을 데가 전혀 없는 거예요.
<laughs> 네네. 네. 음, 네. 음,
물론 바로 직전에 탔던 차가 미국 차라 이렇게 여기저기 있던 거를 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좀 그게 아쉬워요. 그러고 이제 이런 이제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들이 더 이렇게 좋게 만든다고 만든 거지만 핸드폰을 놓을 데가 없잖아요. 거치대를 놓을 데가 붙이기도 애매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컵홀더밖에 결국에 활용할 데가 없는 거예요.
네.
확장성? 이런 게 좀 많이 떨어진다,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러고 이제 요게 하나로 이렇게 컨트롤 하다 보니까 편하긴 하는데 고장을 한번 일으키면 <laughs> 그게 좀 골치 아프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저도 딱 한 번 그랬는데 갑자기 빨간색 경고등이 들어오면서 갑자기 갓길로 대라, 차를 정지를 시켜야 된다. 다행히 뭐 고속도로나 이런 데는 아니었고 골목길이었어가지고 얼른 대고 시동을 껐다가 조금 더 다시 켰더니 이제 주황 경고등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주행하고 센터 들어가야지 했는데 기름 넣고 나니까 그게 사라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었다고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제 어드바이저한테 보여줬더니 글쎄요, 지금은 괜찮으시죠?
음, 네.
그래서 괜찮아요. 그럼 타세요.
어?
그래서 이건 뭐지? <laughs> 그런 게 아무래도 전자장치가 너무 많아서 그러다 보니까 편하기는 편한데 그런 거에 조금 문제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비교했던 차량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이제 SUV를 탔었으니까 이제 컬리넌도 한번 봤었고, 그리고 이제 벤테이가도 보긴 했었는데, 저는 막 운전을 좋아가지고 막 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롤스로이스 컬리넌.
그냥 어딘가 가야 되니까 운전을 하기는 하는데 그런 타입이다 보니까 반자율, adaptive cruise 뭐 이런 게 다 잘 되고, 요런 게 제일, 제일 중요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그 차를 사는 거에 대한 와이프님의 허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음, 네. 네. 아, <laughs>
<laughs> 근데 거기서 일단 애들을 가족을 위한 이라는 말이 붙어버리니까 바로 그냥 마이바흐로 이렇게 선택이 되더라고요.
네네. 음, 그러면 또 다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차량을 타고 다니시면 주위의 반응은 어떤가요?
일단 제가 그 전까지는 막 큰 차량 아니면 카니발 막 이런 거 몰고 다니다가 하니까 일단 환자분들이 아, 이제 원장님 차 같아요, 그런 얘기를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와이프가 이제 애 학교 갔을 때 최소한 이상한 동물원에 뭐 이상한 거 보는 듯한 느낌은 안 받는다고.
아,
그 전에 뭐 너무 큰 데서 내리니까 키 180인 사람도 그 스텝 밟지 않으면 절대 못 올라가는 그런 차를 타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정상적인 것 같다.
네네. <laughs> 아이들이 내리기에는 이 차량이 훨씬 좋죠.
<laughs> 근데 이 차가 어른들이 편안하게 앉게끔 세팅이 돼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 둘째가 4살인데 그가 내리려고 그러면 의자 시트에 발을 꼭 찍어요. 그래가지고 시트가 굉장히 좀 지저분해지는 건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또 다른 질문. 이 차량을 구매하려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구매하기 전에 꼭 참고해야 될 거 어떤 거 있을까요?
E-Active Body Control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그게 빠져서 들어왔다고 보통 이제 얘기를 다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어떤 건 달려 들어오고 어떤 건 안 달려 들어오고 한다는데, 그거 이제 달고 들어온 거를 그 타시는 분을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데 잔고장이 굉장히 좀 심하고, 예, 그렇다고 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차량 배송되면 <laughs> 오래 걸리니까 그냥 바로 잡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뭐 차 커도 아반떼 운전한다 정도 생각하고 그 정도 운행할 수 있으면 무조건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네.
주차부터 시작해갖고 뭐 유턴이고 뭐고 전부 다.
네. 크기에 대한 부담도 느끼지 못한다.
네, 그렇죠. 못 느낀다는 게 정답이죠.
네, 네.
예.
네.
이게 뭐 운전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마이바흐 모드가 따로 있어요. 이걸로 하게 되면 뒷자리 이제 위주로 해가지고 쭉 편안하게 간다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도 운전을 해보면 저걸 켜고 가면 뒤에서 꿀렁거림 같은 게 전혀 없다 그래요. 그래서 애기들이 보통 차 타면 자잖아요.
네.
자는데 가운데 팔걸이에 머리를 대고 있는데 그 팔걸이가 딱딱하거든요. 그런데도 전혀 깨질 않아요. 잔진동이 거의 없어요. 애들이 있는 집들은 상당히 괜찮겠다.
네.
그리고 이제 돈 잘 버는 분들 있잖아요.
네.
상전인 분들.
네, 네.
그런 분들은 또 이제 모시고 다니기에 상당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의전용 패밀리카 뭐 다 되는 거죠.
그쵸.
돈만 있으면 정말 누구나 타고 싶은 차량이죠. 저도 나중에 <laughs> 꼭 타보고 싶습니다.
구독자가 이제 10만, 20만 가면 이제 뽑으셔야죠.
네. <laughs> 택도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 차량 마지막 총평 부탁드릴게요.
아까 이제 서우토반님께서 말씀을 주셨지만 패밀리카로서도 너무 좋고요.
네.
그 다음에 데일리로 쓰기에도 연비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편이고, 제가 한 3, 40km 정도 출퇴근을 이제 용서고속도로를 타면서 이렇게 출퇴근을 했었는데, 연비가 이거는 너무 좋아요. 근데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는 것 자체가 조금 문제가 뭐 있다는 얘기들도 하기는 하지만, 이거 덕분에 이 큰 차가 나갈 때, 그 다음에 중간에 섰다 갈 때, 이럴 때 굉장히 좀 정숙하게 갈 수 있는 그런 힘인 것 같고, 그거 덕분에 연비가 아껴지는 것 같아요.
네.
사실 기름값을 아끼려 그러면은 경차 타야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죄책감이 좀 덜한 그런 차다, 네, 생각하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당연히 이제 쇼퍼 위주의 이제 차라고 내가 이제 운전하고 다니기 조금 그렇지 않냐 얘기하시는 분들한테 절대 그렇지 않다.
네. 네.
이거는 직접 운전을 해도 운전하기 굉장히 편안하고 본인 혼자 타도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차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히 하실 말씀 있나요?
저는 사실 뭐 마이바흐보다 구독자 수가 부럽습니다.
아, 좋아요.
<laughs> 저도 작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힘드네요.
네네. 아, 채널 이름 한번 말씀해 주시죠.
<laughs> 따라다녀 보려고요. 예, 명쾌한방이라고 합니다. 명쾌하게 건강에 대한 정보를 이제 풀어준다.
네. 기본적인 상식들도 다 알려주시고 그런 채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예, 좋아요.
구독 한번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서우토반은 다음번에 또 다양한 차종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우토반이었고요.
명쾌한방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